빨리 합니다. 네, 블루엠텍이죠. 이 일차 열두 시 이십 분 내 청약 경쟁률 및 네, 최종 예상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열두 시 이십 분이죠. 네, 삼 개월 환매 청구권 있고, 어, 하나증권은 비슷한 금액이 들어 예상과 비슷한데, 네, 키움이 조금은 청약 경쟁률이 낮죠. 네, 아무래도 한도가 적기 때문에 하나로 많이 가는 듯 하고요. 어차피 공모주 많이 하는 분들은 금융자산이 많기 때문에 하나의 무료 수수료 계좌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현재 균등은, 어, 하나는 일 점 육사, 네, 키움은 추첨이고요. 네, 증거금은 일 점 이조 정도 들어왔습니다. 대부분이 하나로 들어왔고 키움은 한 이천억밖에 안 들어왔어요. 네, 한 주가 비례 한 주당 팔백만 원, 어, 키움이 한 사백만 원 정도 하고요. 어, 최종을 예상을 하면은 음, 최종 하나는 한 십이만 건, 네, 키움은 십삼만 건, 네, 균등은 어, 하나는 한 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키움은 추첨이죠. 오십 퍼센트 언더의 확률일 듯 보여지고요. 경쟁률은 지금보다 한 두 배 정도 더 올라간다고 봤을 때 한 이 점 오조 정도 들어올 겁니다. 어제 삼 조 초반인데 조금 더 들어올 수도 있고요. 어, 비례 한 주는 좀 차이가 많이 나죠. 키움이랑. 일단 뭐 비슷하게 좀 수렴할 수 있는데 키움이 청약 수량이 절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하나로 많이 가는 듯 보여집니다. 음, 오늘도 한 십오 시 정도 보고 택해야 될 것 같고요. 삼 개월 환매 청구권이 있, 있기 때문에 손실이 발생하더라도 뭐 십 퍼센트로 거의 확정이죠. 코스닥 지수만 밀리지 않는다면 십 퍼센트 이상 밀리지 않는다 그러면은 어, 십오 시에 보고 네, 청약을 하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